요즘 세상 삭막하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직 우리 곁에 따뜻한 사람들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파트 단지에 사는 주민들에게는 매일 보는 익숙한 얼굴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 새벽에도 무더운 여름에도 묵묵히 아파트를 지키는 경비 아저씨 말이죠.
어서 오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늘 밝은 인사로 맞아주던 아저씨는 그야말로 이곳의 문지기이자 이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익숙한 모습이 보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죠.
아니, 언제부터 아프셨다는 거야? 그런 내색 한 번도 안 하셨는데.
매일같이 웃으면서 인사하시더니 암이라니.
경비 아저씨가 암 진단을 받고 병원에 입원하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보통 같으면 관리사무소에서 대체 인력을 뽑았겠지만 주민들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아저씨가 얼마나 성실하게 일하셨는데 병 때문에 자리를 잃게 할 순 없어요.
우리 힘을 모아서라도 지켜드려야죠.
그렇게 주민들은 특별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저씨가 회복할 때까지 우리가 돌아가면서 일을 대신하자고 말이죠. 101호 김씨 어머니는 청소를, 302호 박 아저씨는 택배 정리를, 201호 대학생은 쓰레기 분리수거를, 낮에는 어르신들이 밤에는 청년들이 돌아가며 경비실을 지켰습니다.
이거 어디다 치워야 하지? 아저씨는 어떻게 이 많은 걸 혼자 다 하셨을까? 아, 택배가 하루에 이렇게 많이 오는구나. 정말 힘든 일이었네.
처음엔 서툴렀지만 서로 웃으며 도우며 하루하루를 채워나갔습니다. 몇 주 뒤 병원에서 잠시 외출 허가를 받은 아저씨가 아파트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자리에 주민들이 돌아가며 앉아 일하고 있는 모습을 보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제가 지켜야 할 자리인데 여러분이 대신 지켜주고 계시는군요.
아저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서로 인사하는 주민들이 늘어났고 함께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죠. 그리고 몇 달 뒤 치료를 마친 아저씨가 다시 경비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아파트 단지 입구에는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경비 아저씨를 지켜준 건 거창한 제도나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웃이라는 마음 하나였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때로는 차갑고 무심해 보입니다. 하지만 따뜻한 손길들이 모이면 누군가의 소중한 자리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다는 걸 이 이야기가 보여줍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세상을 버틸 힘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